역대하 삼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성전 앞에 기둥 둘을 만들었으니 높이가 삼십오 규빗이요 각 기둥 꼭대기에 머리가 다섯 규빗이라. 성소같이 사슬을 만들어 그 기둥 머리에 두르고 석류 백 개를 만들어 사슬에 달았으며 그 두 기둥을 성전 앞에 세웠으니 왼쪽에 하나요 오른쪽에 하나라. 오른쪽 것은 야긴이라 부르고 왼쪽 것은 보아스라 불렀더라. 아멘. 사람의 삶에는 반드시 기둥이 필요합니다. 집에도 기둥이 없으면 무너지듯이 우리의 인생에도 붙잡고 의지할 든든한 기둥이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재물이나 권력, 자기의 능력을 인생의 기둥으로 삼아 살아가다가 무너짐을 경험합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지을 때 세운 두 기둥은 단순한 장식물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세우신다는 신앙의 고백과 그리고 하나님께 능력이 있다는 믿음의 고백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붙들어야 할 기둥 역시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우셔야만 우리의 인생이 든든히 서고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만 우리가 온전히 살아갈 수 있습니다. 솔로몬이 모리아산, 즉 아브라함에게 다윗에게 약속하신 그 땅에 성전 건축을 준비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건축을 시작합니다. 현관인 낭실과 성소 그리고 지성소와 성전 앞에 야긴과 보아스라 일컬어지는 두 기둥을 만듭니다. 오른쪽 기둥의 이름은 야긴이고 왼쪽 기둥은 보아스입니다. 야긴은 저가 세우리라는 뜻이고 보아스는 그에게 능력이 있다라는 뜻입니다. 두 기둥에서 누가 세우시고 누구에게 능력이 있다고 고백합니까? 바로 하나님입니다. 솔로몬은 그가 성전 건축을 하였지만 성전 건축을 하며 느낀 것은 그가 건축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세우시고 계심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것에 대한 신앙 고백이 바로 야긴입니다. 또 솔로몬은 성전 건축을 하며 그가 얼마나 능력이 부족한지를 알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또한 동시에 하나님이 그에게 능력, 즉 힘을 주셔서 성전 건축을 하도록 인도하신 것을 경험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에 대한 신앙 고백으로 보아스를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솔로몬이 경험한 야긴과 보아스를 우리도 경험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기 위해 내 삶이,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교회가 야긴과 보아스를 경험하는 삶이 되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야긴과 보아스를 우리 각자가 자신의 입술로 고백할 수 있을 때, 즉 하나님이 세우시고 하나님께 능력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고백할 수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먼저 야긴을 고백하기 위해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할까요? 하나님의 뜻대로 내 삶을, 가정을, 자녀들을 세우기 위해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바로 믿음으로 맡김입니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우리의 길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을 의지하면 그가 이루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 말씀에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께 의지하면 하나님이 이루시고 하나님이 돌보신다는 것입니다. 내 힘, 내 능력으로 되는 것 아님을 깨달았기에, 하나님이 세우지 않으시면 우리의 세움이 헛된 것을 알기에 믿음으로 내 모든 삶을, 가정을, 자녀들과 직장, 사업장, 학업을 하나님의 손에 맡기는 것입니다. 기억해야 하는 것, 시편 백이십칠 편 일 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이 말씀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세우지 않으시면, 하나님이 지키지 않으면 그 모든 것이 헛되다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보아스가 고백되어지기 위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 온전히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교만하지 않고 겸손함으로 청종, 듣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신명기 삼십 장 구 절 십 절 말씀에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이 율법책에 기록된 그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고 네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여호와 네 하나님께 돌아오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과 네 몸의 소생과 네 가축의 새끼와 네 토지의 소산을 많게 하시고 네게 복을 주시되 곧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을 기뻐하신 것과 같이 너를 다시 기뻐하사 네게 복을 주시리라. 아멘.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우리 모든 것을 맡기고 그 말씀에 청종, 듣고 순종하면, 그리고 그 모든 말씀에 기록된 대로 다 지행하기 위해서 우리가 힘쓰고 애쓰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는 모든 일들에 복을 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우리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께로 돌아와 하나님 앞에 그 모든 삶을 맡기고 나아가면 하나님이 책임지시고 하나님이 그 인생을 붙드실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온전히 의지하고 하나님이 일하심을 믿고 그분께 모든 삶을 맡기고 순종함으로 나아가면 하나님이 이루시고 하나님이 세우시는 은혜를 누리게 됨을 여러분 기억하실 바랍니다. 오늘 솔로몬이 성전 앞에 세운 두 기둥처럼 우리 인생 앞에도 반드시 야긴과 보아스가 서야 합니다. 내 힘으로 내 지혜로 세워보려고 하는 그 교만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맡기며 하나님이 세우시는 삶을 고백하며 살기 원합니다. 또한 부족한 내 능력을 붙잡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며 겸손히 순종함으로 나아가길 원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 이 말씀 가지고 이렇게 결단하길 원합니다. 첫 번째, 내 삶의 모든 영역, 가정, 자녀, 학업, 직장, 사업을 하나님이 세우시도록 믿음으로 맡기겠습니다. 우리의 교회 또한 하나님이 세우시도록 믿음으로 맡기겠습니다.
두 번째, 내 힘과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붙잡고 말씀을 청종하며 겸손히 순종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날마다 야긴과 보아스를 기억하며 내 삶의 기둥이 오직 하나님 되심을 고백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이 결단이 오늘 우리 안에 있길 원합니다. 하나님이 세우시고 하나님이 능력 주실 때 우리의 가정과 교회가 든든히 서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줄 믿습니다. 내 삶과 가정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만을 온전히 의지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